윤석열의 굴욕적 한일합의 강력히 규탄한다. 굴욕적 외교 참사 윤석열은 사죄하라. 예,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 폐기하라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삼월, 삼월 육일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악의 강제동원 굴욕해법안을 내놓았습니다. 피해자들이 오랜 세월 투쟁에 쟁취한 법적 권리를 소멸시키고 강제동원과 청구권 협정에 대한 최종적인 법적 판단을 무시한 굴욕적 해법안입니다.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는 윤석열 정권의 강제동원 해법안을 강력히 규탄하고 폐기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합니다. 한 번 더 힘차게 구호외치면서 기자회견 이어가겠습니다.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 철회하라! 예, 먼저 힘찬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 조영래 본부장의 힘찬 발언입니다.
예, 일제강점기 강제동원에 대한 사죄와 배상 요구에 대해서 굴욕적 외교 합의로 우리 국민들의 기본권을 짓밟은 윤석열 정부, 그리고 한마디로 나라를 팔아먹은 것과 다름없는 이 행위에 대해서, 매국적 행위에 대해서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에 갑작스럽게 조직된 기자회견에도 불구하고 우리 산별 가맹조직의 노동자들과 그리고 시민사회가 일제히 달려나와 함께해 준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심층 취재하고 보도해 주셔서 국민들에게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기 위한 노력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굴욕이라는 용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굴욕이라는 것은 어떤 위신에 대한 추락이고 위신에 대한 포기입니다. 왜 우리는 굴욕적인 역사를 청산하지 못하는가가 오늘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왜 대통령이 국가가 나서서 국민 모두가 굴욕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대신 대표하지 못하고 또 국민을 위해서 싸워주지 못하고 무너지는가, 지고 마는가, 포기하고 마는가에 대한 것을 바로 우리가 굴욕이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우리가 굴욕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또 상대가 있습니다. 그 상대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우리에게 삼십육 년간의 식민 지배를 하고 우리 국민들에게 엄청난 피해와 아픔을 주었던 국가입니다. 적어도 이 국가에 대해서 우리는 지지 말아야 되겠다. 또 사과를 받아야 되겠다. 사죄를 받아야 되겠다. 그리고 정당한 배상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국민의 정서이고 우리 국가의 위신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포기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신의 포기, 굴욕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인가? 국민이 느끼는 상실감, 분노와 별도로 우리의 한반도를 평화롭지 못하게 만드는 매국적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이 한일 합의의 배후에 미국의 원하는 바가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미국은 한미일 이 동맹이 되는 군사동맹 체제를 가지고 미국의 인도 태평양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일을 묶어내고 한일이 미의 동맹이 되어서 미국의 이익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배후, 배후적인 음모가 이렇게 숨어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윤석열이 영합한 것입니다. 국민의 체면과 위신을 저버리고 또 국민의 안전마저 저버리는 이와 같은 것이 바로 굴욕적 외교 합의이고 한반도의 우리 국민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매국적 행위라고 규탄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여러 동지들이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자회견문에 말씀이 되겠습니다만은 이 같은 위험을 초래하는 초유의 국가 권력 윤석열 정부를 강력히 규탄하고 민주노총은 이 윤석열 정부가 다시 어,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기 위한 투쟁을 모든 조직들과 시민사회와 함께 힘있게 벌여나갈 것을 기자를 통해서 밝힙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지금 강제동원 우리 노동자상 앞에 서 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국민들의 자존심을 팔아쳐먹은 윤석열은 매국노입니다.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세 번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윤석열은 매국노다! 예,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공무원 노동조합 경남지역본부 강수동 본부장의 힘찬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하는 짓이 가관입니다.
어떻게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의 대법원에서 전, 일본 전범 기업들을, 전범 기업들이 배상을 해야 되고 일본 일제의 그 잔악함을 강제 동원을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지 마음대로 저런 결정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과연 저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맞습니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어떻게 저렇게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 행위를 서슴없이 저지를 수 있단 말입니까? 정말, 정말 참담합니다. 이 모든 것의 배후에는 미국이 있습니다. 미국의 뜻대로 그동안에 한미일 동맹, 한미동맹은 잘 됐죠. 일본하고 우리나라랑 관계가 좋지 않아서 한미일 동맹을 완전히 실현하지를 못했는데 미국의 요구대로 윤석열이가 그대로 그 뜻을 들어준 결과가 되었습니다. 정말 왜 우리나라의 역대 대통령들 왜 이렇게 친일 매국 행위를 하는지 정말 우리 국민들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희 노동자들이 강제로 일본 놈에게 끌려가서 강제 노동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고통을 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배상하고 사죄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매국적인 결정을 해놓고도 뻔뻔스럽게 자기가 다 책임진다 합니다. 도대체 무엇을 책임진다는 겁니까? 그래놓고 좀 있으면 일본에 넘어가서 한일 정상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누구 말만 따라 저런 친일 매국노는 일본에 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그 분노를 똑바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이런 친일 매국노를 이 땅에서 처단하는 그날까지 힘차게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힘찬 발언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힘차게 외칩시다. 윤석열의 굴욕적 한일합의 강력히 규탄한다. 예, 다음 발언 이어가기 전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자회견 마무리에 국일기 찍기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힘차게 규탄하는 국일기 찍기에 동지들 함께해 주십시오. 네, 다음 발언입니다. 민주일반연맹 경남본부 조영정 본부장 동지 힘찬 규탄 발언 듣겠습니다.
네, 민주일반연맹 경남본부장 조용정입니다. 할 말이 많아서 좀 깁니다. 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삼월 일일 기념사에서 일본을 두고 과거 군국주의 침략자에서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었다고 망언했을 때 조선이 세계사의 흐름을 따라잡지 못해 식민 지배를 당했다고 하는 일본이 한반도 침략을 정당화할 때 사용했던 논리를 그대로 가져와 똑같이 말했을 때 우리 국민들은 저 양반이 대한민국 대통령인지 일본 총리인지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의 화신인지 두 눈과 두 귀를 의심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개차반 대통령이라도 삼일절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삼일 만세운동으로 칠천오백여 명이 일제의 총각칼에 의해 학살당했고 만 육천여 명이 부상을 당했으며 사만 칠천여 명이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에 사백육십이만 명의 우리 조선동포들이 군수공장으로 탄광으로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삼일절을 기념한다는 것은 침략자, 학살자인 일본에게 통절한 반성과 사과를 요구하고 강도 일제에 항거했던 우리 민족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계승하기 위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라는 자가 자기 국민의 자존심, 일제 침략자들의 피해자들의 아픔을 무참히 짓밟아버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굴욕적 친일 행보는 삼일절 기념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강제동원 피해 당사자들이 동의도 하지 않았는데 일본에게 한마디의 사과도 받아내지 못했고 일본 전범기업은 참여도 하지 않는 피해 보상을 해법이라고 내놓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윤석열은 한국 사람이요 일본 사람이요라고 울분을 토해내는 강제동원 피해자 양금덕 할머니의 분통이 지금 우리 국민들의 심정입니다. 자기 나라 국민들의 자존과 긍지를 무참히 짓밟아버린 대통령을 과연 우리나라 국민들이 믿고 따라가야 할 대통령이라 할 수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누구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까? 일본 전범기업과 일본의 입장을 그들의 앵무새처럼 엎조리는 것이 맞습니까? 강제동원 피해자분들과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맞습니까? 강제동원에 대해 사과를 하지 않는 일본과 일본의 전범기업에게 왜 면죄부를 주지 못해 안달입니까? 말도 안 되는 굴욕적인 결정을 내린 윤석열 대통령과 외교부는 대한민국 정부입니까? 일본의 대리정부입니까? 일제 식민지배에 대한 일본의 사과와 반성이 없는 강제동원 피해 해법은 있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굴욕적 강제동원 피해법을 즉각 폐기하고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과 국민들에게 무릎 꿇고 사죄해야 합니다. 다음 주에 일본과 정상회담, 사월에 미국과 정상회담이 있다고 언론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십이 년 만에 국빈 방문, 바이든 정부 두 번째 국빈 방문이라고 성과를 엄청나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굴욕적인 강제동원 피해 해법을 서둘러 발표한 것은 결국 일본과 미국의 정상회담을 구걸하기 위한 조공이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는 비참한 굴욕과 굴종을 던졌고 미국과 일본에게는 커다란 조공 보따리를 안겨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삼일절 기념사에서 미국까지 끌어들여 한미일 삼자 협력을 운운했을 때 이미 일본과 미국에 대한 굴욕과 굴종은 예결되어 있었습니다. 제국주의의 탐욕은 끝이 없습니다.
이러한 입장이 전해진 이후 일본 기시다 총리는 식민 지배에 대한 통절한 반성이 담긴 기존 일본 정부의 입장을 계승하겠다고 표명할 것으로 알려졌다.
긴 시간을 끌어온 윤석열 정부의 강제징용 문제 해법이 완성되었다. 이 해법에는 강제동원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직접적인 사과는 물론이고 전범기업의 사죄와 배상 또한 찾아볼 수 없다. 전범기업의 배상 책임을 인정한 대한민국 사법부의 최종 판결을 행정부가 나서 부인한 셈이다. 한미일 동맹을 위해 강제동원 문제의 졸속적인 해결을 추진해온 윤석열 정부의 굴욕적인 대일 외교 정책은 범죄에 대한 인정과 사과의 의지도 없는 가해자를 스스로 용서하고 면죄부까지 쥐어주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 이로써 일본은 윤석열 정부로부터 강제동원 문제에 대한 완벽한 해결이라는 선물을 받아 안았고, 결국 일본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이 지금껏 주장했던 사죄부터 배상까지 그 어느 것 하나 잃은 것이 없는 완벽한 승리다. 기시다 총리가 나서 과거 담화를 계승한다고 발표하는 것으로 사과와 반성의 뜻을 표할 것으로 알려졌으나 이는 식민 지배와 침략전쟁에 대한 포괄적인 반성이지 강제동원 문제에 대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 모든 것을 내어주고 일본 정부가 선심 쓰듯이 던져준 미래청년기금을 성과인 양 내세우는 윤석열 정부의 행태를 역사를 바로 세우고 피해자의 요구를 철저히 외면한 행위로 규탄받아 마땅하다. 이번 발표는 윤석열 정부에 의해 벌어진 전국 이래 최악의 외교 참사이다. 굴욕 정도가 아니라 굴종에 가까운 이번 강제동원 해법은 한미일 동맹을 위한 윤석열 정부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 잘 보여주고 있다. 동맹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윤석열 정부에게 국민들의 정서와 대법원의 결정, 피해자의 호소와 요구는 중요하지 않았다. 철저히 외면했다. 이번 정부의 결정은 오직 일본만을 위한 해법이며 나아가 미국의 이익만을 위한 해법으로 전면 폐기되어야 한다. 전범, 전범국 일본에게 면죄부를 주는 강제동원 해법을 우리 국민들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좌시하지도 않을 것이다. 민주노총은 피해자들의 뜻을 저버린 채 한미일 동맹만을 추구하는 윤석열 정부의 굴욕, 매국 외교정책을 규탄하며 이를 바로잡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경남지역본부.
이제 마무리 행사로 욱일기 찍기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장님 준비해 주세요. 대표자 동지들 함께 욱일기를 잡아주시고 힘있게 어, 바닥에 자, 우리 국일기를 안 지신 분들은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구호, 구호 외치면 힘차게 뛰어주십시오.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 당장 철회하라! 예, 바닥에 국일기를 달기달기 예, 밟아주십시오. 힘차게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매국노 윤석열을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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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자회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주노총은 굴욕적인 한일합의 폐기를 위해서 힘차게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노동자와 민중의 삶을 짓밟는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심판해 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언론 노동자들 그리고 우리 산별 동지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현수막 찍는 좀 사살 좀.